합! 안녕하세요. 부동산 사기당했던 경입니다. 네, 구월 이십칠일 뉴스를 볼게요. 자, 일 년 뒤 집값 하락 전망 역대 최대, 인플레이션 진정 기대감 솔솔 뉴스를 보게요. 자, 한은이 구월 소비자 동향 조사 발표, 기대 인플레이션 사 점 이 퍼센트로 두 달째 하락했다고 합니다. 지금 기대 인플레이션율 추이를 보면은 칠월에 사 점 칠 퍼센트 정점을 찍고 지금 팔월 사 점 삼, 구월 사 점 이로 조금씩 내려오는 모습이 보이고는 있어요. 자, 향후 물가 전망을 가늠할 수 있는 이 기대 인플레이션율이 두 달 연속 떨어지면서 좀 인플레이션이 진정되는 것이 아니냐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주택가격 전망지수는 사상 최저 수준까지 낮아서 일 년 뒤 집값 하락을 점치는 소비자들이 크게 늘었다. 그래서 한국은행이 발표한 구월 소비자 동향조사의 결과에 따르면 기대 인플레이션은 팔월 사 점 삼 퍼센트보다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낮은 사 점 이 퍼센트로 집계됐다. 기대 인플레이션은 칠월 사 점 칠 퍼센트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한 뒤 두 달 연속 하락세다. 다만 지난 일 년 물가에 대한 인식을 보여주는 물가인식은 오 점 일 퍼센트로 석 달째 동일했다고 합니다. 특히 구월 주택가격 전망 소비자 동향지수 씨에스아이는 육십칠로 한 달 전보다 구 포인트 하락했다고 하네요. 통계 작성 이후 가장 낮은 수치라고 합니다. 이 지수가 백 이상이면 집값이 오를 것이라고 보고 백보다 아래면 떨어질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아파트 매매 가격 하락세 확대, 매수 심리가 지금 위축됨으로써 주택가격 전망 지수가 역대 가장 낮은 수준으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금리 수준 전망 지수도 한 달 사이 이 포인트 하락한 백사십칠을 기록했다. 이 지수는 육 개월 뒤 금리가 지금보다 오를 것이라고 대답한 사람들이 하락을 예상한 사람보다 많으면 백을 웃돈다고 합니다. 때문에 여전히 금리 인상 흐름에 대한 전망이 강하나 일 개월 전보다 상승 전망 비중이 소폭 줄어든 것으로 풀이된다고 하는데, 어, 글쎄 이거는 십삼 일 이십 일에 이뤄진 거기 때문에 미국이 영 점 칠오 퍼센트 올리기 전에, 어, 한 거라서 좀 의미가 없어 보이네요. 구월 소비자 심리지수 씨씨에스아이는 전월 대비 이 점 육 포인트 상승했다. 씨씨에스아이는 소비자 동향지수를 구성하는 열다섯 개 지수 가운데 현재 생활 형편, 생활 형편 전망, 가계 수입 전망, 소비지출 전망, 현재 경기 판단, 향후 경기 전망 지수 여섯 개를 이용해가지고 산출한 지표라고 하네요. 백보다 높으면 장기 평균과 비교해 소비 심리가 낙관적, 백을 밑돌면 비관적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네, 어쨌든 지금 계속해서 금리는 조금 오를 가능성이 매우 높고 이 주택가격 전망지수가 역대 가장 낮은 수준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이거를 반등할 때는 뭐 정확하게 맞추기는 어렵겠지만 일단은 계속해서 이런 추세를 이어갈 것으로 보이네요. 네, 오늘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여러분, 안녕!